영혼 개방됨 미라지 기저이 They w o 오 도적인가 보다 암살자래 아 방어력이 없네 대신 공격 속도 속도 빠르고 원거리 공격 사정거리 증가 공격 회피 이동 속도 낮은 확률로 즉시 처리 이거 한번 써보지 뭐 이동 속도 상승 자전거리 증가 오케이 업그레이드는 글쎄 뭐 할까 범위와 치유 속도 훈련 속도가 빨, 아 빨리 나온다는 얘기구나 이쪽 찍어야겠다 나는 난 저쪽 취향인데 초기화해서 여기까지 찍고, 이거 찍고, 이거 찍자. 세페 오아시스의 공격은 주의를 돌리기 위함이었을 뿐이며, 마도사 말라가르는 해적소으을 향해 빠져나갔습니다. 위험천만한 절망의 사막을 건너야만 합니다. 우회할 시간은 없습니다. 발 밑에 흐르는 모래를 조심하십시오. 노련한 탐험가들 집어삼킨 정체불명의 괴물들이 모래 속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모래 괴물이 나오는군. 레벨 4 병영 암살자 길드. 공격을 회피하며 막강한 피해를 줄수 있는 암살수을 훈련 시킵니다. 석궁 초소, 사정거리, 발사 속도, 공격력이 모두 우수합니다. 방어력 전력을 뒷받침하는 핵심입니다. 이게 뭐야? 용병 캠프. 오, 이거는 한번 일회용인가 보지? 자, 보자. 보자. 일단 병영부터 지어야 돼. 제일 쓸데없는 땅에. 아, 다쓸 데가 있네. 병영 지읒자. 여기 되냐? 어, 되네. 오케이. 여기서 막다가 때 되면 돌아가고 아처 포대 여기는 법사를 할까? 업살을 하자. I put a spell on you. 업글. 여기 병영 하나 더. 투베로. 오케이. 해보자. 안되면 다시하면 되지. 어 근데 왜 이렇게 많냐, 쟤들오검 던진다. 멋있다. 오 멋있는 거 봐. 뭐야 이거? 어? 클릭하니까 난다. 퍼덕퍼덕 거렸다. 오, 이거 소환하는 것도 모양이 달라지네. 오, 뭐야? 오, 분신술 써. 오, 뭐야? 멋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뚫렸다. 이거 뚫리겠다. 너무 많잖아. 너무 많은데, 나와, 나와, 나와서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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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너희들은 할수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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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얘들아 피해 피해 뭔지 모르겠는데 피해 얘들아 오그런게 있군 암살자 길드 찍어보자 재밌겠다 와, 이거 너무 빡빡하다. 애들을 솎아내야 되는데, 솎아내는 게 너무 떨어진다. 솎아내야 돼, 솎아내야 돼. 약한 애들 빨리 처리해야 되겠다. 빨리 솎아내라. 얘들아, 새로운 적 속도 빠름, 땅속에서 공격받지 않음. 창소에서 공격을 안 받는다고? 어떻게 하냐 그럼? They won't see me coming. According to plan, let's dance. Charge! For honor and glory, it's showtime. 뭐야 뭐야? 그냥 왔네? 아 근접을 붙여놔야 되는구나. Okay. Okay, okay.

에이, 한명 먹혔네. 아, 이거는 계속 쿨타임 돌 때마다 써야 되는 거구나, 이거. 미리 써도 뭐 페널티가 없네. 오케이, 알았다. 들아 달라붙어! 달라붙어 얘들아! 뭐하는 거야? 달라붙으란 말이야. 얘들 너무 쓸데 없다. 위치를 잘못 박았나 아니네. 싸우네. 쓸데 없다 하니까 싸우네 바로. Yeah, the According to plan. Let's dance. 뭐야? 이거 속통 속도 피해 조금씩 지어 놓자. 아, 녹여야 되네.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애로. According to plan. 어, 피했다 뭐야? 골드를 빼앗습니다 이거 뭐 하나 해주자. 좋을 거 같은데, 막 이런 식 빼앗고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사막 공수, 오 먼거리 공격, 마법 저항력, 보통 속도, 흠. Let's dance. 아, 뭐야 아멀리 o k some s h i a 빨리 방어석 구축해라 오 뭐야 죽잖아 나나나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너는 체력 회복하고 오케이 오케오케 잘했다 잘했다 230원 모아보자 이제 이3 0원 230원. 와, 이들리이 젤리. 이 젤리, 이젤왜이 오, 너무 젤 너무 젤빨리이 그냥. 리 아, 밀리는데. It's showtime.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밀린다, 밀린다. 어어 야, 제대또영웅쏜다 오, 이거 속삭고 뭐야, 이거. 거대말벌.

아바가라 얘들아 제발. 오케이. Let's dance. It's show time. They won't see me coming. 됐다. 버티었다. 속사포 일레벨. Death approaches. 회피 확률 올려주고. 병향을 하나 더 지어야겠는데, 오, 뭐야? 멋있다. 병향 하나 더 짓자 너무 밀린다 애들을 다못 묶어 놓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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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laughs> 엄청 빨리 밀리는 거 보소 아아 밀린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못 봤네 에헤이 완 원썸 뭐야 이거? 상급 물리 방어력. 아, 마법사 하나밖에 없는데. 헤헤. 아, 마법사로 녹였어야 되는데. 주먹과 마법. 마법사가 때리기 시작하면 다리 잡 뭐야 또 걸렸다. 독도고네. 미쳤다. 미쳤다. i t 아, 어떻게 버텼다 또. 법사 하나 더 만들자. 아. 너무 안니랬다 하나만 지었다. 어찌 저찌또 막았나? 마시또에막았네 might 막 n d magic 막에마지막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막지막지 아, 이, 이, 이 잉여 같은 거 보소. I won't s 공격. Like a job. 할아버지 목소리 너무 재밌다. 225 저거 찍어야겠는데. 암습. w 얘들아 임내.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아이. 에헤이, 이거 죽어버렸네. 오, 그렇지. 방어력 무시피에 이렇게 딱 들어가야지. 좋아, 좋아. 아, c 즈 e 가 ready. 보자. 아, 이 밑에 뜨는구나. 옆에 하나밖에 안 되네. 음. Oh 오. 어, 이거 안 되겠는데? They won't see me According to p l 야, 조금이라도 더 때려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돈더 훔치고 좋아. 아... 빨리 녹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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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경을 못 썼네. 아, 바보. 아, 돈도 남아 도는데 지금. 아, 복단 하나 더. Hail to the king, baby. 들 뭐냐? 너무 센데? 해꼽아 찍고, 와 이거 큰일 났다, 와 큰일 났다, They 큰일 났다, 와 이거 어떡하냐? 뛰어, 뛰어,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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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득! <웃음> <웃음> 어? 너무 좋은데?